음, 뭐지? 이거 내가 넣은 건가? 아, 그거 뭐냐. 나이트봇 노래 넣어주세요. 나이트봇은 아마 안 죽는 거 봐. 안 죽는 거 같아. 지금은. 리더 스킬이 녹화 기능은 아예 꺼놔야겠네요. 녹화 기능 켜놓으면은 컴퓨터가 못 버틸 것 같아. 잠시만요. 음, 녹화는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리더 스킬. 암속성 공격력 두 배. 음. 그 전까지만 해도 막 방송 키고 녹화하면서 같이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이렇게 안 되니까 가슴이 아파요. 원래 안 죽는 건가? 왜, 왜 이렇게 약해?
Honey, I'm pregnant. I can explain.
개찰 깨다가 빡치면은 나갈 수도 있어요, 그냥. 저녁에 약속 있는 거 때문에. 일단 일곱 시 반 전에는 깨야 돼. 못 깨면 그냥 빤스런 할 거야, 정말. 그리고 술 마시고 와서 더 깨든지 할 겁니다. 뭐 소리 같은 거, 목소리 포함해서 잘 안 들리거나 그러시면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Afford to say goodbye. You and I are bound together, especially since
이걸 횡을 안 쳐도 돼. 투웨이 쳐야 되나? 아닌데? 횡을 치는 게 나을라나?
Thanks to Troyoma for songifying Aston Movie. You should check him out. Also, you can buy this song on iTunes. Side note, I'm gonna be at M C M Comic Con in London this month, so come on by and say hi to this guy. That is me, to be clear, so
어, 한 방에 잡는구나. 게임 브금? 이 정도면 될까요? 이게 포맷하고 지금 확인을 한 번도 못한 상태로 그냥 킨 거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조금 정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예전이랑 다르게. 예전엔 그래도 다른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어느 정도 밸런스 맞춰놨는데 지금은 포맷하고 바로 킨 거라 가지고요. 음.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어. 나이트봇이 아마 컴퓨터에 막 잡다한 게 많이 깔렸어가지고 약간 충돌이 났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가지고 삼십 분마다 막 문제 생기고 그랬는 것 같아. 제 생각에는.
뭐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리더 스킬도 모르네. 그러고 보니까. 아, 그냥 다속이구나. 음, 그러게요. 리더 자체가 그냥 약한 거네요. 아, 개찰 꼴, 개찰 깰 생각하니까 진짜 답답하다. 아휴. 한 이십 분 넘게 걸릴 텐데 그거 꼬라박을 생각하니까 답답합니다. 삼 층. 일 판은 아직 안 굴렸어요. 고민 중입니다, 지금. 십 층도 솔직히 개운 빨리라 가지고. 음. 십 층도 너무 운빨이에요. 그 무무가 뒷구를 정말 그냥 기다려야 할 수밖에 없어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리더 스킬이 암드롭 네 개 이상 연결하면은 최대 네 배, 네 개 이상 횡을 치면은 딜이 좀 오르겠죠. 아, 횡리더 정말 어색해. 최근에야 이제 뭐 티파칼린 같은 거 사용했으니까 조금 덜한데 횡리더 자체를 별로 사용을 안 해봤어가지고 스킬도 몰라 얘네. 뭐야? 암드롭으로 만들어주는 게 왜 없니? 음, 이거 하나 있네.
이거 여섯 개가 최대 배수가 아니네요. 몇 개, 몇 개가 최대 배수지? 내일 랭던 오나요? 랭전? 어차피 전 이제 랭던은 딱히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 네싸 하는 집 보면은 랭던을 열심히 돌 필요도 없고, 그래서 내일 랭던 뭐 어떤 거 나오는지 혹시 아세요? 궁금한데. 일단 왕관은 딸 거니까. 여덟 개? 음. 아, 용악사. 용악사가 벌써 오는구나. 허허. 용악사도 매지클린이 있으면은 왕관 따는 거 자체는 쉬워요. 막층에서 매지클린을 얼마나 빨리 굴리냐 차이라 가지고. 허창이라니. 퍼린입니다. 퍼린이. 예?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야 아시겠냐고. 예? 저는 퍼린입니다. 완벽한. 음. 바인드. 와우. 삼색진이군. 아니다. 됐네. 죽겠지. 이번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비너스 L자 치는 거? 그거 어렵던데요. 시간이 되게 짧아가지고 어렵던데.
아, 리더 스킬 또 안 보고 들어왔어. 지금 멍청한 놈 진짜. 오 콤 이상일 때 최대 네 배, 스킬 사용 시 일 점 오 배. 투웨이를 횡, 투웨이 다 섞여있네요. 뭐 이딴 파티를 주고 있지? 정신을 놓으신 것인가? 어, 스킬 안 써도 잡긴 하네요. 투웨이 많이 치면은. 아, 진짜. 나이트보다 안 끊기네요, 이제. 다행이다. 진짜, 진짜 그게 잘, 뭔가 잘못됐었나봐. 포맷하고 나니까 나이트봇은 안 끊겨. 정말 다행이에요. 원래 그 몇 분마다 끊기는지 한번 제가 체크를 해봤거든요. 대충, 아이고, 아이고. 대충 한 이십오 분마다 끊기더라고. 이십오 분마다 끊기는 건 좀 에바잖아, 솔직히. 음. 불회복을 나무로 변화. 삼, 사, 오, 육, 칠, 팔. 오케이. 와! 늦었다! 핸드폰이 너무 무거워. 한 개씩 들고 해야겠어요. 너무 무거워. 스킬 막 쓰면서 올라가도 되겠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바스가 짧아가지고 괜찮네요. 막 써도.
노래 멈춘 거 아니죠, 이거? 원래, 원래 배경이 저거밖에 없는 거구나. 아, 역겨운데? 살색 배경화면이 계속 나오니까 뭐, 나봇이 죽은 건가 했어요, 방금. 안 봐, 안 봐. 근성 있나, 이거? 아예 그, 종강 없지 않나? 와, 이천십구 년도에 딜 조절을 해야 된다고? 어메이징한데. 정말, 정말 갓게임이야. 킹 조절이 될까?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요. 그러게, 약해서 딜 조절을 할 필요가 없는데. 오케이. 좋아, 좋아. 너무 약한데? 할배들은 예전에 이런 파티 어떻게 썼어요? 말이 되냐? 너무 약한데? 아, 너무 많다. 삼, 육, 구, 십이, 십삼, 열세 개. 열세 개. 꺼져, 빨리. 개찰까지 올라가야 된다고.